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오늘은 주말 아침인데요. 아침 햇살이 너무 좋으네요. 제가 이렇게 다육이들이 이제 서서히 물이 들기 시작하면 이때쯤에서 제가 이렇게 걸이대 아이들을 전체로 이렇게 잡아들이던 작년에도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지난번하고 조금 색감이 이제 아직도 초록초록한 아이들이 많기는 하지만 그래도 좀 색감이 조금씩 이렇게 전체로 놓고 보니까 들어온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요즘은 이제 이렇게 햇살도 좋고 바람도 좋고 온도가 적당하고 또 웬만큼 분갈이도 다 하셨잖아요. 저도 뭐 여름 때부터 하나씩 하나씩 이제 했던 게 웬만큼 분갈이가 된 것 같아요. 자리 바꿈을 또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양질의 햇빛을 골고루 받고, 자, 일단은 10월 달은요, 다육이를 이제 다지는 시기, 굳히는 시기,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골고루 햇빛을 받도록 이제 화분을 돌려주고, 또 하나는 이제 수형 교정. 수형이 망가뜨리지 않도록 수형 교정을 해줘가면서 진짜로 아름답고 예쁘게 만드는 게 요 시기에 할 수 있는 일이죠. 색감은 이제 서서히 조금씩 이렇게 들어오기 시작하죠. 이거 수연도 올해는 조금 깨끗한 얼굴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코스모스를 열심히 지금 다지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돌아가면서 화분을 조금 돌려주고, 제가 작년에 예쁘게 키웠던 페리도트도 이제는 조금 이 새 잎장을 채워가지고 꽃 모양을 조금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얼굴이 많이 찌그러졌었는데 회복을 하는 것 같고, 오랫동안 키웠던 샹그릴라도 이렇게 코끝에 점을 찍어가면서 이제 꽃 모양을 조금씩 만들어가는 그런 모양새를 하고 있습니다. 요 춥수가 예뻐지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지만 그래도 정성을 좀 들여야 되겠죠? 그리고 요건 분갈이 제가 안 했어요. 올해 좀 색감을, 예쁜 색감을 좀 보려고. 아직은 이 꽃 모양을 흐트러지거나 뭐 그런 게 없어서 요거는 스피나랍니다. 스피나. 이제는 이렇게 이제 조금씩 기대를 하게 돼요. 얼마 전만 해도 물들으려면 멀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했는데 이제 조금씩 다육이한테 기대감이 생긴다는 거. 요 옐로우 멜로우인데요. 이제 살짝 간잎으로 이렇게 색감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레드탑도 이 라인이 들어오면서 일단은 요번 물 관수로요, 다육이들이 좀 통통해졌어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가을에 빗물을 주거나 가을 관수를 하면 얼굴이 퍼지거나 이런 경우는 좀 드물고요. 이렇게 이제 여름 때 퍼져 있던 아이들도 이제 가을 햇빛에 다져져요. 색감도 들어오면서 이 아이가 이제 잎장이 좀 짤뚱짤뚱해지는 그런 시기를 맞았습니다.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부분 차광을 해놨죠. 이게 왜 그러냐면 페리도트 분갈이 한 아이를 이제 첫물 먹고 물 반응을 좀 보이는 것 같아서 오늘 아침에 내놨어요. 갑자기 나오니까 이 햇빛 적응 훈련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나오는 아이들은 가을 햇빛에 겨울 햇빛에도 탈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이제 부분 차광 하루 이틀만 이렇게 해놓으시고 옅하게, 지금은 이렇게 좀 두껍게 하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제 두 겹을 한 겹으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적응 훈련을 시키면 이제 더 이상 화상은 안 입는 것 같아요. 요게 개나리인데 이제 노란색이 살짝 끝잎으로 주황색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여기에 2두짜리로 데려왔던 아이인데요. 분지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두짜리가 됐어요. 저는 더 크는 것도 바라지 않아요. 요게 딱 베란다 사이즈로 적당한 것 같아요. 요 스프릴수연도 등치가 커가지고 쫓겨날 위기가 약간은 있었는데 얘도 입장을 좀 짤뚱짤뚱 다져가는 것 같아요. 이게 꽉 차가지고 이 화분을 돌려주는 게 여의치가 않지만 그래도 조금 최선을 다해서 좀 화분을 골고루 돌려주면서 쐬는 걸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이쁘죠. 얘는 이름이 큐리핑크. 큐리핑크. 저도 처음 키워보는 아이인데 완연하게 물이 들었을 때 왔었어요. 분갈이를 해주고 하니까 물이 좀 많이 빠졌는데 이제 조금 색감이 들어오고요. 요것도 물을 먹고 나서 통통하고 좀 짤뚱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자체적으로 이제 보랏빛을 좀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요거보다 이제 물이 훨씬 진하게 들겠죠. 요 아이가 제 베란다 걸이대에 온 지 한 1년은 넘은 것 같아요. 이게 마리나랍니다. 그닥 예쁘지 않아서 자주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항상 걸이대에 있었어요. 그래도 아침 햇살을 받는 모습이 너무 예쁘네요. 요게 오게 튀네요. 저 홍치아도 요즘 이제 색이 들어오니까 제 눈에 조금 들어오고 아직도 이렇게 화상을 입은 요런 것도 있어요. 이거 월금인데 그래도 이제 새 입장을 좀 만들어 주리라 생각하고 걸이대에 나올 아이들이 좀 많아가지고요. 저렇게 조금 사랑을 못 받는 아이들을 좀 골라내고 안쪽에서 분갈이 해가지고 좀 적응훈련 된 아이들이 자리 교체를 해야 돼요. 어저께 제가 뭘 했냐면 요 끄트머리, 저 끄트머리 작은 홍매화가 저렇게 있어요. 저거 어린 건데 저것도 라인을 치고 있고 요 둥근잎 비치우리에 큰 애를 보내고 작은 애 요거 하나 갖고 있어요. 요것도 분갈이를 조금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화분이 낮아가지고 좀 키가 낮고 그렇답니다. 제가 어젯밤에 뭐를 했냐면, 자, 여기 저 구석에 있던 레드베리를 올해 좀 빨갛게 앵두알처럼 물이 드는 모습을 보려고요. 화분이 3개가 흩어져 있었는데 요거는 레드베리 철화예요. 철화는 다시 분갈이만 해서 요렇게 키높이를 맞춰서 했는데 약간 물이 조금 이제 들어오고 있는데, 자, 여기 그 3개로 흩어져 있는 레드베리를 자, 어떻게 만들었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laughs> 자, 이거 보세요. 요거는 제가 라디칸스 봄에 꽃을 보려고 어쨌든 여름도 웃자람 하나 없이 수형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렇게 잘 있는 게 신통해서 이 아이는 항상 명당자리를 제가 고수를 하죠. 빡빡하니 그래도 색이 좀 요번 관수로 좀 빠지긴 했는데 요것도 이제 찬바람 맞으면 색은 들어올 건데 아마도 꽃은 봄에 피겠죠. 근데 제가 요걸 했어요. 어저께 레드베리를 여기 있던 여기서 타원형 화분에 있던 아이를 잘 이거 보세요. 꽃담 화분, 사각 화분 샘플로 온 게 저 사이즈가 조금 있어서 두 자리를 차지하기는 하지만 제가 레드베리를 진짜로 예쁘게 키우고 싶은 그 로망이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는 이 정성이 필요해요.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분갈이를 하면서 목대가 좀 이 줄기라고 해야 되죠. 이런 아이들은 목대라고 안 하고 줄기가 가늘은 아이들을 좀 두툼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수형 교정을 해놓고 빨갛게 물이 들으면 올 가을에는 살짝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이걸 정리를 해서 이렇게 꽃담화분 사각분에 심어가지고 이렇게 나란히 이 아이들은 아주 명당의 자리를 차지하면서 올 가을에 앵두처럼 물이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한번 보려고 어젯밤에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저렇게 좀 자리바꿈을 했습니다. 저도 이제 양질의 햇빛을 골고루 주려고 흑사금도 이제 이렇게 요까지 나왔어요. 그런데 요것도 이제 에오니엄 속도 이제 한두 아이는 내놔야 될 것 같고, 요거는 플라멩고금. 여름에 제가 아파서 보냈던 아이들을 이렇게 새롭게 데려와서 다시 굳히기를 하고 있답니다. 색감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지금 들어있는 창 종류는 제가 걸이대에 내보내지 않고 그러고 있죠. 여기도 이제 정리를 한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창 종류들은요, 제가 조금 한 칸 내리고 국민이들을 좀 위주로 해서 다져보기 요거를 조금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름 때 힘들었던 모습을 조금 회복해가는 모습. 당인도 제가 이게 햇빛을 내놓은 지 한 2주 정도 되었거든요. 완전히 다 입장이 뒤집어져 가지고 수형이 진짜 안 예뻤잖아요. 근데 이제 햇빛을 보니까 이렇게 이제 하늘로 입장이 향하고 그리고 색감도 이제 뿔그스름하게 들어옵니다. 올해는 진짜 화분을 또 이것도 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이쪽은 아직 뒤집어진 상태로 있잖아요. 화분을 돌려가지고 베란다 걸이대에서도 나비 모양의 당인 그 모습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 요거는 제가 키핑장에서 데리고 왔는데요. 이거 백장미예요. 백장미를 베란다에서 예쁘게 키우다가 좀 못난이가 되어서 키핑장에 데려다 놨는데 거기는 환경이 좋으니까 이렇게 다시 회복을 해가지고 얼굴 수형이 너무 예쁘게 있어서 제가 요 꽃담분을 소개해드리느라고 데려왔는데 보내지 않으려고요. 여기서 핑크핑크하게 색이 들어오는 백장미의 모습을 또 한 번만 더 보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랐어요. 그리고 여기는 다 이거에 잘 자랄지 모르겠어요. 금이라 물이 고픈데요. 이런 것도 좀 이 손가락분에 이 물을 관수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면 관수를 해서 관리를 하려고 하는데 요번 물 관수로 물을 충분히 먹지는 못한 것 같아요. 요렇게 요거는 동미인 금이랍니다. 작죠? 요런 거는 요렇게 이제 틈새 자리, 공간 이런 걸 채워놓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소분, 콩분 뭐 이런 걸로 자리를 장식을 하면 좋은데 여기 콩분에 있던 아이들이 이 식물등 때문에 한 칸 밑으로 내려갔어요. 여기 있습니다. 유일하게 키우는 휴밀리스하고 사과꽃이 이렇게 작게 있는데요. 욕심 같아서는 조금 등치를 키우고 싶은 이런 거는 또 그런 욕심이 나긴 하는데 워낙에 자리가 공간이 부족하니까 뭐 요걸로 만족을 해야 되겠죠. 여기도 이렇게 지금 낮에는 양질의 햇빛이 여기까지 가요. 요거 보여드릴까요? 요거 홍시가 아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까뭇까뭇한 게 아파서 제가 반그늘에 한 2주 정도 내려놨었어요. 근데 더 이상 병색이 퍼지는 것 같지 않고 잎장 하나 떨어지지 않고 단단하게 있어요. 그래서 살균제를 2번 정도 뿌려주었는데 멈춘 것 같아요. 다시 건강을 좀 회복하는 것 같아서 양질의 햇빛을 또 좀 보여주려고 여기다 꺼내놨습니다. 홍시 아직 안 보냈어요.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조금 병색이 있어가지고 제가 분갈이는 조금 미뤘어요. 완전히 회복했다는 확신이 들을 때 분갈이를 해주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화분이 적으려고 하죠. 아침에 이렇게 아침 햇살을 받는 모습이 너무 예쁘네요. 여기도 이제 계속 아이고 소리 들으셨죠? 화분을 하나 엎었는데 자 이거 보세요. 아유 다행히 깨지진 않았어요. 이 아이가 폭 쏟아졌는데 위에 복토가 싹 쏟아지고 다육이는 그냥 그대로 있네요. 이게 뿌리 활착을 하고 나니까 화분을 엎어도 다육이가 쏟아지지 않고 그러고 있습니다. 어저께 예쁘다고 보여드린 요거 아나캄파스. 연두색이 진짜 예쁜데요. 복토만 다시 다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짱이맘이 이렇습니다. 이게 빡빡하게 들어차 있으니까 응신을 못 하겠어요. 이렇게 어쨌든 지금은 다육이를 다지고 굳히고 예쁘게 꽃 모양을 만드는 거에 10월 달은 진짜 거기다 집중을 하시면서 이제 색감은 자연적으로 들어오는 거니까 그러면서 색이 싹 들어오면 이제 꽃처럼 예쁜 다육이를 10월 달 말경에 11월 달 초경에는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좋답니다. 지금은요, 하시고 싶은 거 다 하세요. 분갈이도 하시고 뭐 적심삼복 해냐고 해도 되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해도 돼요. 해도 되지만 저는 적심삼복은 진짜 아주 피치 못했을 때 꼭 필요할 때 그렇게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수영이 정말 못 봐주겠다 하면 하시되 적심삼목은 이 얼굴 로제트에서 적심하면 예뻐지기가 더 힘들어요. 그래서 아주 신중하게 고려를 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요게 이름이 미아노비치금. 꽃이 상당히 오래가네요. 다른 거는 제가 꽃 볼 새도 없이 그냥 시들어지고 마는데 얘는 꽃이 지금 한 일주일 넘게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색감은 조금 옅어졌는데 그래도 이제 햇빛을 보니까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꽃봉오리가 하나씩 요 투구들도요 올라오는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아직 기미가 안 보이는데 제가 또 화분을 또 엎을까 봐, 여러분들 제 영상 볼 때마다 쫄깃쫄깃하다고. <laughs> 이거 꽃봉오리 맞죠? 뭔가 이 봉우리가 크게 올라오는데 여러 개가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요 아이 이름은 슈프루라고 되어 있어요. 자주 안 보여드리니까 이름이 안 붙네요. 어쨌든 제가 남봉옥, 투구, 미아노비치, 금, 특이종을 이렇게 한 선반에 요 정도 사이즈에 요 정도 숫자가 있는데 저기 요 알부카 스피랄리스도 저기 이제 햇빛을 조금 받으니까요. 이제 머리를 파마를 말기 시작하죠. <laughs> 제가 어저께 아무리 바빠도 건강검진 끝나고 나오면서 머리 파마를 하고 왔어요. 이야, 그것도 저도 연중 행사로 한답니다. 미용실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연중 행사로 하는데 도저히 진짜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파마를 영상 하나를 포기를 하고 파마를 하고 왔어요. 이거 보세요. 체리 환타지아 변이 금인데 안쪽에서도 색감이 이렇게 지금 진하게 들어왔고 일단은 제가 뿌리 활착했다는 거예요. 아주 기특하고 예쁘다는 거. 저는 일단은 뿌리 활착을 전부 다 하고 이제 골고루 햇빛을 받게끔 찌그러진 얼굴이 없이 방향을 틀어주는 거. 요것도 얼굴이 휙 삐뚤어졌잖아요. 화상도 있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햇빛 반대쪽으로 이렇게 드러나요. 그래야 다육이가 얼굴을 이쪽으로 틀어요. 햇빛 쪽으로 틀고 그렇게 이제 얼굴을 반듯하게 키우는 거. 요것도 돌려놨어요. 요게 이쪽으로 햇빛을 반대쪽으로 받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화분을 돌려놨어요. 약간은 이렇게 화분을 돌려놓을 때는 화상 위험도 있으니까 걱정되시면 그 부분 차광 이런 걸 하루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뭐 깻잎장에 화상을 입는 거는 그냥 애교로 넘기지만 저도 걱정되면 이렇게 부분 차광을 해서 이제 다육이 수형을 꽃 모양으로 예쁘게 만드는 거 요거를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은 이제 즐기면서 다육마미들이 즐기면서 다육이들을 짤뚱 통통하게 만드는 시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빵떡이 된 요거 길바 금인데요. 성격은 진짜 순한데 제가 그 순하다는 걸로 조금 이 아래 칸에 내려놓고 그랬더니 이 아이가 얼굴이 퍼졌는데 지금 올라온 지가 한 2, 3주 됐나요? 이제 조금씩 생장점이 있는 데서부터 잎장을 좀 치켜 올려 세우기 시작했죠. 살짝 오렌지 톤도 들어오는데 얘는 성격이 순해서 햇빛만 보면 금방 이뻐진답니다. 요게 길바금 제가 두 개가 있어요. 진짜 여름에도 끄떡없고 병충해 1도 없고 정말 순해요. 길바금 눈여겨보셨다가 초보마님들은 요런 아이들 키우시면 예쁜 빛깔도 보면서 또 건강하고 스트레스 안 받고 그렇게 키울 수 있는 아이가 요 두 아이지 않나 싶어요. 색감 대비 이쁘죠? 요게 꽃 모양처럼 연꽃 모양처럼 딱 만들어진다면 진짜 두 개가 이쁩니다. 자, 아침 햇살에 지금은요 이제 가을이니까 아주 햇살이 강력하게 이렇게 비치긴 하는데요. 그 이마가 따끔따끔하다, 팔뚝이 뜨겁다, 뭐 이런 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물이 살짝살짝 들어오고, 일단은 물 먹고 물을 충분히 먹고 물 반응한 모습도 아주 예쁘지만 그렇게 충분히 물을 먹고도 얼굴이 퍼지지 않는다는 거, 이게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이것도 제가 화분을 돌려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쪽에 두 개가 초록둥이라 제가 이렇게 화분을 돌려놨는데 이것도 물을 탱탱 먹으니까 보라색이 이렇게 살짝 들어오잖아요. 근데 이것도 더 처음에 올 때보다 조금 많이 초록색이 띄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완연하게 다지려면 이렇게 이제 햇빛에, 양질의 햇빛에 내가 이쁜 모양을 조금 덜 보더라도 이렇게 화분을 돌려주면, 이거 보실래요? 생장점에서 지금 분지를 하고 있죠. 이것도 약간은 잎장의 모양이 변이가 있고요. 이렇게 이제 좀 몬스터처럼 그런 모양새를 하고 있는데 생장점에서 두 개씩 두 개씩 전부 이렇게 분지를 하네요. 오늘 아침에 봤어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녹색빛이 있는 아이도 약간 잎장을 이제 하늘 쪽으로 이렇게 향하는 모습이 보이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다지기 굳히기 이제 요걸 하셔야 돼요. 그리고 묵둥이들은 이제 더 이상 짧아지지 않고 그냥 그대로 그 모습을 하고 있지만, 이런 아이들은 이제 얼굴을 조금 키우고 싶으면 그 영양토, 또 알갱이 영양제 뭐 이런 거, 그런 거를 또 살짝살짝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은 옆에서 이렇게 보면은 확실히 확실히 색감이 며칠 전보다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게 보입니다. 지금요, 햇살 때문에 제가 이 다육이 얼굴들이 안 보여요. 아침에 잠깐 이렇게 소식을 좀 전해드리고 제가 또 오늘 일정이 있어가지고 나가보려고 양질의 햇빛을 받는 모습을 본답니다. 이것도 제가 화분 돌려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지금 10월 달은요, 수형 교정하는 거 이렇게 조금 틀어지거나 벌어지거나 이런 거는 이제 분갈이를 이용하셔도 되고, 또 꽃이나 또 그 보조적인 그런 원예 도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해주시고, 자, 지금 10월 달에 집중적으로 해야 될 거는 화분을 계속 돌려줘가면서 양질의 햇빛을 주고 바람을 쐬어줘가면서 이제 다지기 굳히기를 하셔야 돼요. 다지기 굳히기, 웃자라지 않게. 아주 백봉도 너무 이뻐졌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 백봉을 요 정도로 키우는데 한 3, 4년 걸린 것 같아요. 진짜 이쁘게 못 키웠는데 올해 이렇게, 아이고 원래 들어왔을 때 그 모습을 지금 갖춰가고 있어요. 아주 이쁠 것 같아요. 올해는 조금 물이 들어오는 모습도 볼 것 같고, 요 사부에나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오면 진짜 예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아이가 색이 살짝 들어오죠. 요 오렌지 톤으로 들어오긴 하는데요. 진짜 날이 추워지면 완전 핑크, 이 녹두색? <laughs> 연두색이 1도 없이 완전 핑크색으로 들어올 거예요. 저도 아직 다지려면 멀은 아미스타도 이제 잎장을 짤뚱짤뚱, 저는요 글쎄요 덩치를 키우는 거 바라지 않아요. 잎장을 짤뚱짤뚱하게 해갖고 요렇게 묵은둥이 티, 얘도 지금 화분을 반 바퀴 돌려놨어요. 이 화상 입은 잎장을 좀 떨어뜨리고 요쪽이 햇빛이고 요쪽이 햇빛이 부족해서 얼굴이 좀 벌어진 거를 반 바퀴 정도 돌려놨더니 그래도 이렇게 얼굴을 좀 모으는 모습이 있죠. 요렇게 다육이들을, 아, 이것도 돌려놔야 돼. 펜지도 이 앞에는 지금 다져진 상태고 여기가 안 다져진 상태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화분을 좀 돌려놓긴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화이트 엔젤도 이제 화상 입은 얼굴이 두 개가 떨어져 나갔다 하고 어저께 말씀을 드렸는데 아침에 이렇게 따뜻한 햇살을 받는 모습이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쁩니다. 이제서 이제 짱이 맘이 조금 회복이 되어서 예쁘다 소리가 나오는데, 여기 오랫동안 묵둥이, 요게 청키하고 롤리폴리예요. 요것도 살짝 이제 색이 들어올 것 같은데 요런 아이들이 물이 들어오면 환상적으로 이쁩니다. 여기도 조금 두세 개를 빼고 저를 요런 아이들, 저한테 사랑을 못 받는 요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요런 아이들을 빼고 제가 이제 분갈이해서 밖으로 나갈 아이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저 안쪽에 아침 햇살이 벌써 넘어가가지고 햇빛이 없는데 페리도도 하나만 나갔어요. 이제 요런 아이들 첫물 주었으니까 조금 적응시켜가지고 차례대로 바깥으로 나가야 한답니다. 아유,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쳐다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건강을 회복해가는 아이들이 진짜 이쁩니다. 라우이를 제가 드디어 베란다에서 자, 요 정도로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거, 요 정도만 말씀을 드린답니다. 자, 지금은 다육이들 굳히기 다지기 10월 달에는 거기다 집중을 하시면서 매일매일 관찰을 하시면은요, 글쎄요, 병충해 걱정 요즘 좀 덜 하시고, 또 하나는 아픈 걱정 이것도 조금 덜 하실 것 같아요. 자, 10월 달 한 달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실컷 분갈이도 하시고 또 새로 새로 들여와서 내 베란다 정원을 장식도 하시면서 10월 달 한 달은 나한테 아주 즐길 수 있는 시간이니까 요 시간을 최대한 즐기시면서 내 베란다의 최고 절정에 아름다워지는 모습, 다육이가 예뻐지는 모습, 요거를 한 달 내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 이렇게 하루가 다르게 예뻐지는 아이들 보는 재미가 아주 쏠쏠하네요. 이거를 아침마다 했으면 좋겠어요. 자, 짱이맘 오늘 이렇게 베란다에, 자, 아직도 이렇게 전체를 보면요, 반대쪽에서 본 모양입니다. 얼마 전에 보여드린 그 초록둥이들하고는 조금은 변해 보이나요? 자, 요렇게 거리대 아이들이 키높이도 웬만큼 조금 맞춘 것 같은데 그래도 자리 빼기를 몇 개 조금 해서 또 알록달록하게 이 색감을 조화롭게 섞어주는 거, 이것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요 키높이도 또 고르고 그래도 다 대부분 군생이라 이 화분이 꽉 차게 이렇게 또 진열을 해놓으니까 여기서 이제 불꽃처럼 딱 물이 완연하게 들어오는 모습, 그 모습을 이제 얼마 안 있으면 금방 볼 것 같아요. 자, 짱이맘 오늘 거리대 소식 이렇게 전해드린답니다. 이 행복감과 이 즐거움이 여러분들한테도 그대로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짱이맘 이렇게 인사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